하나, 둘, 셋, 야!
깔끔하게 나와.
응.
이게 뭐지?
<laughs> 케이크 만들기를 할 거예요. 설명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
오, 뭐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
이거를 몇 시에 샀지? 어제? 오후 6시?
어제? 한 오후 6시쯤 사가지고.
6시 12시쯤 왔잖아.
맞아.
뿅. 꾸미는 거. 칼, 초 있다.
아, 짜잔하게 뭐가 있네, 많이.
초, 이거 꾸미는 거. 이건 흰색 생크림 짤주.
이거로 이제 빵을 구성하는구나. 저건 뭐, 딸기 생크림?
이거는 딸기 생크림, 핑크 생크림. 아, 가위도 갖고 와야겠다.
아, 맞네.
그리고 이거는 빵!
빵, 아래.
여러 겹으로 돼가지고 하는겨. 빵은.
이게 돌림판.
그거 밑에, 맨 밑에 판이네. 가위를 가지고 올게요.
오케이.
나는 짤주머니에 오빠 이 깍지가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깍지가 들어있네.
나는 이 짤주머니라고 하는지도 몰랐어.
오빠, 정할 게 있어. 흰색 생크림을 바탕으로 할지 분홍색 생크림을 바탕으로 할지.
아, 겉에를?
응.
나는 흰색으로 한 다음에 데코를 분홍으로 하려고 그랬어.
이걸로 꾸미는 거? 그래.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쟤는?
아, 오케이. 흰색을 어차피 지금 쓰니까
고마워요. 호텔을 이렇게 해요.
냉동실에 넣어놓을까?
아, 냉장고. 여기다가 빵을 놔요.
빵을 올려.
한 겹씩 놔야 돼, 어차피.
맞아.
여러 겹이어서.
하고 바르고 하고 바르고, 그지?
응. 엄청 잘하네.
카스테라 같은 거네.
응. 생크림을 발라볼게요. 바를 줄 알아요?
이거 안 껴도 돼? 안 껴도 돼? 오케이. 얼만큼 해야 되나?
넉넉하게?
오, 처음 해봐.
아, 그래?
어때?
잘했어. 일단 그만큼 하고, 이걸로 이렇게 돌리면서 펴바르는 거야.
펴 발라야 돼, 이제? 수동이 완전 수동이네.
우리는 그래도 잘할 수 있어.
맞아. 왜냐면 기능사. 난 사진 기능사.
<laughs> 아, 사진기능사가 있어서 잘할 수 있어?
<laughs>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좀 더 깔까? 아니면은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그러면 다음 거를 더 올려요.
그 위에 하나? 네.
할게요.
오.
오빠가 돌려볼래?
네. 왼손잡이긴 한데.
꼭 안 돌려도 돼. 그냥 이렇게 오빠가 펴바르면 돼. 고르게 펴발라줘요. 네, 재밌지?
응. 괜찮아. 어때? 괜찮아?
다음 빵을 깔아주세요.
빵을 주세요.
물을 주세요.
주세요. 오빠가 짜주세요.
아, 파티쉐.
됐어. 옆면에도 써야 돼가지고 위에는 조금 넉넉하게 할까?
응, 맞네. 응. 와우.
와우.
이거로 평평하게 만드는 거구나. 반대로.
이거 알아.
아주 평평해졌다.
이렇게
짤까? 더? 돌려줄 수 있어, 그럼?
한 바퀴만 돌리자, 그죠?
응.
아주 잘하네.
<laughs> 어떤가?
엄청 잘해.
응.
해봐야지.
응.
잘하고 있나?
노력은 하고 있어.
해도 돼요.
뭐 잘하고 싶은 거.
하지만 잘하는걸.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
어렵네. 도와줘.
<laughs> 귀여워.
<laughs> 완전 더러워졌네. 됐어.
끝. 일단 이렇게 합시다요.
응. 자.
따뜻한 물.
응.
이거는 초코. 담가면 되고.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봐봐. 한번 알려줄게. 한번 알려주고 오빠가 그 다음을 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아.
이렇게. 누르면서 해야 돼. 한번.
작은 건.
쭉 짜. 응. 잘하네. 여기 튀어나가고 있어.
나 일부러 튀어나가게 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엄청 잘하네, 근데?
응. 와우, 엄청나게 빠르네.
글씨는 얘로 써야 되거든?
오케이.
오, 오. 오빠 이게 초코 묻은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언제 묻었지 하고 닦아주려고 그랬어.
마우스가 있어야 돼.
바운스? 얘는? 이건 마지막에 뿌리고?
예? 응, 마지막에.
쟤는?
얘는 좀 더 조각내야 될 것 같아.
아,
느낌상. 그치?
응. 괜찮네.
이렇게 해서 붙이자, 옆에다.
응, 응. 지금 붙여?
응.
야, 이 되겠다, 오빠.
되지? 될 거야.
오, 되지? 안 돼, 안 돼. 아,
막 엄청 잘 나오는데?
라인 타고 원, 이렇게. 됐어. 두껍게 하면 안 되겠다. 됐다.
잠깐만. 됐지? 너무 작나?
응, 딱 좋아.
응, 됐다.
끝!
짜잔.
끝! 소감은? 그게 무슨 소감이야? <laughs> 먹어볼까?
응.
시, 시, 시작!
시작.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둥구리 태연이 500일 축하합니다.
재현이.
왜 이러는 걸까요?
나 앞니가 부서진 거 같아.
처음부터 부르자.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둥구리 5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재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와우.
같이 앉아봐.
오, D가 잘려요? <laughs> 여기 덩그러니 빠졌어. 괜찮아. 오케이. 미국 이런 데서 생일 케이크 느낌.
<laughs> 약간 해리포터 그런 지저분한.
해리포터 갬성.
응.
이게 씹혀가지고 톡톡톡톡하네.
식감이 맛있어? 식감이 재밌어? 오렌지 주스 먹고 싶으면 내가 줄게.
그럼 바로 먹지.
이 새끼가 이거.
그 뜻은 아니었는데. 아, 더러워! 내가 평가해볼게. 아주 생크림이 고루 잘 묻혀졌네.
그러니까 우리 잘 만들었는데 다 먹긴 물리겠다. <laughs> 아무 맛 안 나.
이게 너무 달아?
오렌지 주스 먹어야겠다.
오렌지 주스 상큼해서.
맞아.
야, 싫어.
난 이걸 못
살짝만.
야! <laughs> 살짝이라면서.
아, 내가 더 적었잖아.
난 여기 엄청나게 많은데? <laughs> 서로 뭐 <laughs> 올라프가 됐네.
야, 내가 더 많이, 더 많아졌잖아.
<laughs> 서로 먹어주기.
아.
<laughs> 그건 아니야? 알았어.
피지 나와.
<laughs>
여러분.
올라프가 됐네.
아, 빨리.
왜?
아, 빨리.
<laughs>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래?
응.
배불러.
배불러?